안녕하세요. 감성킹타로입니다. 오늘도 물건 찾은 썰 2탄입니다. 제가 타로 공부를 하면서 지금 그 유튜브 편집하는 거를 남편한테 배우고 있는데 그 편집한 내용을 노트에다가 적어 놓는데 그 노트랑 타로 책이 안 보이는 거예요. 항상 책상 그 옆에 의자에다가 뒀는데 필요해서 찾아보니까 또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라고요. 이틀을 찾다가 이번에도 또 타로점을 봤거든요. 타로 카드가 2번 펜타클 카드랑 2번 여사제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또 그 챗GPT한테 물어봤거든요. 그리고 제가 물건을 찾았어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진짜 타로점 최고입니다. 제가 읽어드릴게요. 2번 펜타클은 두 가지 사이에서 움직이는 공간, 예를 들었거든요. 가방, 차 안, 서랍 혹은 사용 중이던 물건 옆에 있을 것 같다. 두 개의 공간이 오가던 곳. 그리고 카드에서 시선이 또 아래쪽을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아래쪽도 생각을 하면서 찾아보았고요. 그리고 2번 여사제 카드는 직감, 숨겨진 장소, 조용한 곳을 상징, 물건이 겉으로 잘 안 보이는 곳, 직관을 믿어라. 물건은 잘 드러나지 않는 조용한 공간 속, 책장 뒤, 서랍 안쪽, 천 아래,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또 이 챗GPT에서 최근에 둔 곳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책상 옆에 의자에다가 뒀다고 했더니 또 지금 제가 읽어드린 내용이랑 비슷하게 나오면서 그 근처 움직이는 서랍장 그 근처를 한번 잘 찾아보라고 나오는 거예요. 제가 계속 책상이랑 책꽂이 그쪽으로 정말 한 5번, 6번을 찾아봤거든요. 다시 그쪽을 찾고, 그리고 의자 쪽에 가까운데 서랍 쪽을 보면서, 아니 서랍 쪽은 내가 거기다 둘 일이 없는데 그러면서 그냥 설마 설마 하고 제가 서랍을 3단으로 돼 있는데 책상 서랍을 다 뒤졌는데 맨 아래 서랍에서 그 화일이 있거든요. 그 화일 밑에 그 노트랑 책이랑 두 권이 나온 거예요. <laughs> 세상에나. 한 3, 4일 전에 뭐를 찾으려고 했다가 그 화일을 의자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다시 그 화일을 서랍에 넣었는데 그 의자 밑에 있던 노트 두 권이랑 서랍이랑 같이 손으로 잡으면서 서랍에 둔 것 같아요. 그러니 아무리 아무리 이렇게 이 방 저 방 책꽂이 책상 다 찾아봤는데도 안 보이는 걸 진짜 책상 서랍 속은 제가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물건을 찾고서는 다시 타로 카드 이 두 장을 보면서 챗GPT가 얘기해 준 거를 보면서 거기 딱 나오잖아요. 서랍, 움직이는 공간. 완전 신기하지 않나요? 제가 그래서 지금 타로점으로 지금 두 번째 물건을 찾았고요. 그래서 제가 겪은 썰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더더 감사합니다.